자, 마지막 유형 십사 번 정리해 볼게요. 자, 우리가 지금 삼각함수의 합과 곱을 가지고 문제를 풀어봤잖아. 근데 이 차 방정식이 빠질 수 없지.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는 영일 때 한 근을 알파, 한 근을 베타라고 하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 알파 베타는 a분의 c. 이것과 사인 더하기 코사인 그리고 사인 곱하기 코사인 요거 우리 계속 쓰던 거 그 유형을 합쳐서 문제가 어떻게 출제되는지 볼게요. 자, 오백팔십육 번. 자, 여기서 두 근이 코사인 더하기 사인, 코사인 빼기 사인. 그럼 첫 번째, 자, 두 근의 합, 얘랑 얘랑 더해주면 어떻게 돼? 이 코사인 세타가 되고 근과 계수의 관계식에 따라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되겠지. 그럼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되고, 자, 두 번째 두 근의 곱, 얘랑 얘랑 곱하면, 자, 한 번은 더하고 한 번은 뺀 거니까 합차가 되겠죠? 코사인 제곱 빼기 사인 제곱은 근과 계수에 따라서 이분의 a 요렇게. 자, 그럼 여기서 코사인 제곱 세타가 얼마냐면 십육분의 일이 되고, 사인 제곱 세타는, 자, 얘랑 둘이 더해서 일 나와야 돼. 그러니까 자동적으로 십육분의 십오라고 적어주면 되겠지. 여기서 코사인 제곱 세타는 십육분의 일 빼기 사인 제곱 세타는 십육분의 십오. 계산해주면 십육분의 마이너스 십사, 약분해주면 마이너스 팔분의 칠이 이분의 a다. 이렇게 이 약분해줘서 사 되고, 결국 a는 마이너스 사분의 칠. 할만하죠? 넘어가 볼게요. 자, 오백팔십칠 번. 자, 이걸 두 근을 탄젠트 알파 베타 이고 여기서 끊어줄게. 그러면 정리부터 해주면 첫 번째 탄젠트 알파 플러스 탄젠트 베타는 근과 계수의 관계식에서 P이고, 탄젠트 알파 곱하기 탄젠트 베타는 여기 근과 계수의 관계에 대해서 Q라고 적어줄게. 두 번째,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다음과 같을 때 여기서 정리해주면, 자, 두 근의 합 탄젠트 알파 플러스, 아, 분의 일 플러스 탄젠트 베타 분의 일은 근과 계수에 따라서 얼마? R이 되고요. 그 다음에 탄젠트 알파 분의 일 곱하기 탄젠트 베타 분의 일은 근과 계수의 관계식에서 S가 되겠네. 자, 문제에서 물어본 게 알에스지. 그러면 알에스 써볼게. R 곱하기 S는, 자, 요거 통분해주면 얘는 탄젠트 알파 곱하기 탄젠트 베타 분의 탄젠트 알파 플러스 탄젠트 베타가 되겠죠? 얘는 곱한 게 얼마? Q고 더한 게 P지. 그러면 R은 얼마? Q분의 P라고 바꿔주고, 자, S는 얘는 탄젠트 알파 곱하기 베타 얼마? Q지. 그럼 얘는 결국 Q분의 일인 거니까 Q분의 일 써주면 되겠네. 정답은 Q제곱분의 P. 삼 번 체크해주고. 자, 오백팔십팔 번. 출제된다면 아마 오백팔십팔 번처럼 출제되겠지. 자, 두 근이 사인, 코사인 일 대. 그럼 여기서 끊어주고, 자, 첫 번째, 자, 사인 더하기 코사인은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이분의 루트 이. 자, 이거 제곱해줄게. 사인 제곱 플러스 이 사인 코사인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자, 요거 제곱하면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 자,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얼마라고? 일. 그죠? 일 더하기 이 사인 코사인이 이분의 일이고, 정리해주면 이 사인 코사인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사인 코사인은 마이너스 사분의 일 여기까지 구한 다음에 계속 이어가서 자, 두 근이 사인 코사인이니까 두 근의 곱은 근과 계수의 관계에 따라서 어떻게 돼? 이분의 k다. 근데 여기 구해놨죠? 사인 곱하기 코사인 세타 얼마라고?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라고. 그럼 k는 얼마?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여기까지. k도 구해놨으니까. 자, 그 다음 보시면 어, 우리가 지금 사인 빼기 코사인 이 값을 구해야 돼. 그럼 제가 사인 세타 빼기 코사인 세타는 a라고 두고 양변을 제곱해 볼게요. 우리 지금 요 a 찾는 거야. 양변 제곱해주면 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두 배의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가 얼마? a 제곱이다. 이렇게. 자, 얘네들이 더하면 얼마? 일인 거고, 그 다음 빼기 두 번째 여기는 이에 자, 얘 사인 코사인 곱하면 얼마? 어디 그랬죠? 여기 마이너스 사분의 마이너스 사분의 일 이렇게 해주고. 네, 여보세요? 가볼게. 저기 보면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가 일이니까 얘는 사인 코사인 아까 얼마였어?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었고 대입해주면 이 값이 일 플러스 이분의 일이라서 이분의 삼이겠지. 그럼 a제곱이 이분의 삼인 거야. 정리해줄게. a제곱은 이분의 삼. 여기서 a제곱은 이분의 삼이다. 이렇게. 그럼 사인에서 코사인을 뺄 건데 사인이 더 크니까 이 값은 얼마? 얘는 양수가 나오겠지. a는 양수다. 그럼 여기서 a가 원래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삼인데 양수라고 했으니까 이 a 값이 루트 이분의 삼 유리화 시켜주면 이분의 루트 육 이렇게 체크해주면 되겠네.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사인 빼기 코사인 값은 이거 a와 동일하고 얼마? 이분의 루트 육 이렇게 체크해주면 되겠네요. 넘어가 볼게요. 마지막 문제 오백팔십구 번 난이도 상짜리. 자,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사인 코사인일 때 여기서 멈춰서 일단 정리해보자. 자, 첫 번째 사인 세타 그냥 에스씨라고 적을게. 사인 더하기 코사인은 근과 계수의 관계에 따라서 팔분의 사 얼마? 이분의 일 해주고 사인 곱하기 코사인은 얼마? 팔분의 a가 되겠지. 그러니까 여기서 양변 제곱해주면 자, 사인 제곱 더하기 두 배의 사인 코사인 플러스 코사인 제곱은 사분의 일이다. 얘가 얼마? 얘는 일이고 얘는 이, 사인 코사인이 얼마라고 했어? 팔분의 a가 사분의 일이다. 이렇게 약분해주면 사가 되고 양변에 사 짝 곱하면 사 플러스 a는 일, a가 얼마? a는 마이너스 삼. 여기까지 체크해줄게. 그럼 멈춰서 자, 한 근이 탄젠트와 탄젠트 분의 일을 두 근으로 하고 x제곱의 계수가 삼인 삼 차 방정식을 구하시오. 그럼 이 차 방정식을 구하시오. 얘 써보면 최고차항 계수 삼이고 한 근이 탄젠트고 다른 근이 얼마? 탄젠트 분의 일이래. 자, 이렇게 세우는 거야. 그럼 정리해주면 삼에 자, 요거 전개해줄게요. x제곱 마이너스 탄젠트 분의 일 플러스 탄젠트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지. 그럼 나 요거만 계산해주면 돼.
그럼 쟤만 계산하려고 따로 써볼게. 여기다가 탄젠트 분의 일 더하기 탄젠트. 얘는 탄젠트가 뭐 분의 뭐냐면 코사인 분의 사인이지. 역수 취했으니까 사인 분의 코사인 플러스 코사인 분의 사인. 통분해주면 사인 코사인 분의 코사인 제곱 더하기 사인 제곱이죠. 그럼 사인 코사인 분의 일인 거랑 똑같은 거잖아. 사인 곱하기 코사인이 얼마냐면 a가 마삼이었으니까 사인 곱하기 코사인은 팔분의 마이너스 삼이었겠네. 여기다 가져오면 역수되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팔 요렇게. 요 값이 얼마야? 이만큼이 되는 거야. 대입해주면 삼의 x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돼서 삼분의 팔 엑스 플러스 일 요렇게. 자, 삼 전개해주면 x제곱 플러스 팔 엑스 플러스 삼 여기까지. 그래서 오백팔십구 번의 이 차 방정식은 삼 엑스, 어, 선생님 삼 빼먹었네. 여기 삼. 삼 엑스 제곱 더하기 팔 엑스 플러스 삼은 영이다 라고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로써 지금 삼각함수 문제를 전부 다 풀었어요. 수고하셨습니다.